답은 알고 있다. 힘을 완전히 제어하려면 감정을 모두 버리면 돼. 간단한 일이야, 멜리오다스. 리즈 같은 건 깨끗이 잊어버리면 돼. 리즈의 죽음에 익숙해지면 돼. 간단한 일이야, 멜리오다스. 그런 것쯤. 가능할 리가 없잖아! 가능할 리가 없잖아. 너에 대한 걸 잊으라니. 너의 죽음에 익숙해지라니. 이렇게 만남과 이별을 거듭할수록 사랑스러워서 견딜 수가 없어. 분노가 치밀어서 견딜 수가 없어. 나한테는 불가능해. 나도 같은 마음이야. 그러니까 더는 이런 광경은 보고 싶지 않아. 견딜 수 없어. 반복하고 싶지 않아. 두 번 다시 절대로!